아들에게 집을 주고 식모가 됐습니다. 안녕하세요. 사연튜브입니다. 오늘은 믿었던 가족에게 모든 걸 내준 한 어머니의 슬프고도 강한 이야기입니다. 저는 올해 69 박정임입니다. 남편 세상을 떠난 뒤 아들만 바라보고 살았죠. 아들이 말했어요. 엄마, 집 리모델링 할게요. 대출은 내 이름으로. 저는 아무 의심 없이 도장을 찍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제 이름은 집에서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며느리의 첫마디. 정임 씨, 제 물건 건드리지 마세요. 이제 저는 어머니가 아니라 정임 씨였습니다. 반찬이 짜다고 청소가 덜 됐다고 매일 듣는 잔소리 속에서 저는 말없이 설거지했죠. 손주는 저를 부르며 할머니 물 떠와요. 아들은 말했습니다. 엄마, 서연이 스트레스 많으니까 이해 좀 해요. 어느 날 제 생일이었어요. 미역국을 스스로 끓였지만 가족은 아무도 모른 척했습니다. 그리고 며느리가 준 생일 선물. 1만 원짜리 상품권 한 장. 그날 밤 저는 깨달았어요. 이 집은 내 집이 아니구나. 결국 저는 결심했어요. 이젠 나를 위해 살자. 그리고 법정에서 이겼습니다. 지금은 햇살 드는 작은 방에서 다시 내 이름으로 살고 있습니다. 식모가 아닌 박정임으로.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사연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.